안녕하세요. 3D 프린팅팀 김기백, 맹준엽 리더 최종 결과 보고서입니다. 목차는 개요, 프로젝트, 멘토링, 마무리 순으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3D 프린팅팀은 기존의 수업이나 프로그램에서 3D 모델링에 관한 지식을 쌓는 과정이 지루하고 어렵다는 점을 고민했습니다. 수많은 종류의 툴과 헷갈리는 용어, 파일의 호환성 문제 등 저희가 느꼈던 어려움들을 조금 더 쉽게 멘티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멘티의 시선에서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21년 12월까지는 3D 프린터 리더들의 퓨전 360 교육으로 인하여 역량을 높였으며, 퓨전 360은 쉬운 UI와 직관적 디자인 여러 기능을 하나의 제품에 결합하여 리더들이 쉽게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가량 교육을 받으면서 기존의 구곡면에 엠보싱을 적용해 프로그램상에서 연산이 오래 걸리고 해석이 용이하지 않은 문제점에 직면했었는데, 구곡면이 아닌 원통형 곡면을 만들고 원통형 곡면에 폰트를 엠보싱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팀별 프로젝트 부분에서는 남녀 화장실 사이에 대나무 모양의 조형물을 제작하기로 계획하였습니다. 3D 프린터의 최대 출력 범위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총 길이 1m 정도의 대나무를 만들기 위해서는 각각의 파츠들은 서로 조립되고 호환되어야 했습니다. 따라서 각 부품의 조립을 위해서 나사산과 공차를 적용하여서 설계 각각의 파츠는 나사산에 의해 고정하였고, 중간에 대나무 홈에 ip사귀가 부착되었습니다. ip사귀 사이사이에 자그마한 판다 조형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준이 되는 대나무 줄기의 치수를 정하고 위로 갈수록 좁아지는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각각 들어가는 색이 다른 파츠들을 조합하여 초록색으로 밋밋하던 대나무에 포인트가 되어줬습니다. 기존의 상상관 남녀 화장실의 문제점이었던 세면대가 마주보는 구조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멘토링 교육 부분에서는 사전에 설문조사를 실시했고, ST 멘티들은 대부분 3D 모델링 교육을 처음 접해본 인원이 대다수라는 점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숙련자들도 포함되어 있었기에 교육 수준을 완전 기초에 달하는 수준부터 숙련자들을 위한 고급 수준까지 총 3단계를 준비하고 멘티 맞춤 교육을 진행하기로 계획하였습니다. 또한 설문조사 결과 멘티들은 반지를 가장 많이 만들어보고 싶어하였으며, 교육이 끝나고 본인의 손가락에 맞는 맞춤 반지를 가져오도록 방향을 정했습니다. 1교시 모델링, 2교시 모델링의 개념과 프린팅, 3교시 모델링과 프린팅 기술의 전망으로 수업을 계획했고, 3D 프린터 특성상 출력 시간이 오래 걸리는 점을 이용해 멘토 개개인의 경험과 노하우를 전달해 주었는데 이 부분에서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틈틈이 다른 리더팀들의 지원도 나섰는데 maker space를 방문한 재학생들에게 making room과 3D 프린팅실을 소개하였습니다. 애로사항이 있다면 교육 프로그램의 교육기간이 너무 짧아서 멘토들이 실무에서 모델링 기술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특히 3D 프린터의 운용은 많은 시간을 들여 출력해봐야 노하우가 쌓이는데 3시간은 시간상 제약이 컸습니다. 다음 리더 활동은 학기 단위나 반기 단위로 기간을 들여서 멘토 멘티 협업을 통한 뜻깊은 작품을 제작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